안녕하세요, 다운이에요. 제가 오늘은 어, 리아이 시즌 일 다운이, 다운이? 다운 김다은이랑 함께 어, 다은이네 언니가 상명대 학교에서 캠퍼스어택을 한다고 해서 다은이를 만나러 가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상명대에 캠퍼스 어택을 하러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어, 파스퇴르 바른목장 요거트 삼 종 세트인데 오늘 한번 두 명의 다은이들과 제가 함께 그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만들러 가볼게요. 어, 자기가 원하는 컨셉에 맞게 요거트를 고른 다음에 이제 원하는 토핑을 넣어주면 됩니다.
어,
오트밀은 안에 이렇게 곡물이 들어있고 알로에는 알로에 알갱이들이 들어있어요.
어,
그리고 플레인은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
저희는 이렇게 먹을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세 개의 종류를 할 거예요.
네, 이렇게 완료했어요. 이거 바른 목장 소프트 요거트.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네.
이렇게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는 거를 한 끼 담기, 바른목장, 요거트, 나의 하루를 해시태그해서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올려야 하나요? 네. 가위바위보에서 와.
올려주면 됩니다.
그럼 우리 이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언제 먹을 거예요?
네, 이제 숟가락을 바꿔 먹으시면 됩니다. 맛이 어떤가요?
제 거는 알로에인데 알갱이가 뭔가 오도독 잘 씹혀요.
오트밀은 어떤가요?
오트밀이요? 최근에 얼굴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음. 다이어트를 시작했거든요. 좀 배고프잖아요, 좀 있으면.
맞아.
근데 좀 안에 뭐가 들어가 있으니까
씹는 맛도 있으면서 요거트도 어, 먹는 것 같아.
뭔가 뭐 먹는 것 같아.
음,
맛있어.
그래서 이거를 한 끼 식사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응.
맛있어?
그리고 집중해서 먹고 있어.
먹고 싶은 맛 또 있으면 말해. 또 줄게.